타급생에 지은 죄를 지금 모두 참회하고 삼보님께 지은 죄를 지금 모두 참회하고 사람 되어 지은 죄를 지금 모두 참회하고 나라에게 지은 죄를 지금 모두 참회하고 스승님께 지은 죄를 지금 모두 참회하고 부모님께 지은 죄를 지금 모두 참회하고 형제간에 지은 죄를 지금 모두 참회하고 친구간에 지은 죄를 지금 모두 참회하고 이웃간에 지은 죄를 지금 모두 참회하고.